大家好, 안녕하세요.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휴가 방학 두 번째 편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의 표현들 저와 같이 시작을 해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표현은 올해는 한국에서 여름 방학 혹은 여름 휴가를 보낼 거예요. 今年我在韩国过暑假。今年我在韩国过暑假。 여름방학 혹은 여름휴가 暑假,暑假. 올해는 한국에서 여름방학 혹은 여름휴가를 보낼 거예요. 今年我在韩国过暑假。 아이가 방학한 후 가족들은 한국에 갔어요. 孩子放假后，家人都去韩国了。孩子放假后，家人都去韩国了。 가족, 家人,家人. 아이가 방학한 후 가족들은 한국에 갔어요. 孩子放假后，家人都去韩国了。 학교 개학은 언제예요? 学校什么时候开学？学校什么时候开学？ 개학, 개학하다. 开学,开学. 학교 개학은 언제예요? 学校什么时候开学？ 이번 휴가는 어떻게 보내셨어요? 这次休假过得怎么样？这次休假过得怎么样？ 네, 휴가, 休假,休假. 네, 한 번 더. 这次休假过得怎么样? 다음, 네, 여기에 대한 대답이 되겠습니다. 휴가를 어떻게 보내셨어요? 그래서 대답으로 특별한 거 없어요. 푹 쉬었어요. 没什么特别的，好好休息了。
没什么特别的，好好休息啦。 쉬다, 休息，休息. 네, 특별한 거 없어요. 푹 쉬었어요. 没什么特别的，好好休息啦。 네, 이상이 홍콩 진솔학원과 홍콩 수요저널이 공동으로 준비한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였습니다. 이 내용은 매주 홍콩 수요저널 지면에도 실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복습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 谢谢.